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일본 비오레 냉각 시트는 시원한 쿨링 효과로 여름철 더위를 날려줍니다. 다양한 향으로 즐기세요. 사 위입니다. 냉감테라피 아이스 데오드란트 시트는 무더운 여름철 필수품으로 빠른 쿨링 효과와 땀냄새 제거에 탁월합니다. 사용이 간편하고 휴대하기 좋아 여행이 잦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비오레 냉각 시트로 시원함을 느껴보세요. 무향과 플로럴 옵션으로 여름철 더위를 효과적으로 날려줍니다. 지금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비오레 사라사라 쿨 바디 냉각 시트는 휴대하기 편하고 시원함이 오래가요. 여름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빠른 배송도 만족스럽습니다. 일 위입니다. 비오레 사라사라 냉각 시트는 여름철 땀과 더위를 효과적으로 날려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체크해보세요.